궁금러들 안녕. 나는 영상 디자이너 정규민이라고 해. 이렇게 뷰티와 유행을 선도하는 왓츠인마이백에서 나를 찾아줘서 너무 고마워. 사실 작년부터 많은 분들께 이제 관심을 받게 되면서 특히 내 패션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 그래서 스타일링 컨텐츠들도 찍었었다. 어, 근데 내가 평소에 이제 뭘 들고 다니는지는 따로 공개를 한 적이 없어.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네. 궁금러들이 나의 자기관리 비법이나 자주 쓰는 아이템들은 뭔지 어, 궁금해한다고 들었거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왔으니까 제대로 한번 보여주고 갈게. 그럼 내가 가져온 가방이랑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부터 소개를 한번 해볼게. 바로 보러 갈까? 요거, 요건데 좀 크지? <laughs> 이게 지금 좀 많이 큰 가방이긴 한데 가방 설명부터 해줄게. 요거는 이제 발렌티노의 어, reversible 토트백이고, 사실 토트백인데 이제 좀 쇼퍼백처럼 크고 좀 흐물흐물한 재질로 된 게 특징이야. 그리고 reversible이라서 그 여기 지금 이쪽 면은 브라운색에 요 금색 발렌티노 장식이 있는데 뒤집으면 검정색에 실버로 돼 있어서 좀 두 가지 좀 방향으로 연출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는 제품이라고 생각했어. 일단 첫 번째는 립밤이야. 이거 이제 남자들이 사실 거의 대부분은 요 립밤을 진짜 많이 쓸 것 같은데 지인들도 많이 물어보더라고. 여자 지인들도 아니 남자들은 왜 맨날 니베아 립밤만 들고 다녀? 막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일단 보습력도 좋고 어, 그리고 약간 이게 색조가 있는데 남자들은 사실 귀찮은 거 싫어하니까 좀 립밤 한 번에 이렇게 색조 달려 있어서 이렇게 뭔가 발랐을 때 화사해지고 그런 기분 좋으니까 이걸 쓰고, 또 특히나 이게 약국에도 있고 뭐 편의점에도 있고 너무 많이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남자들이 제일 많이 이걸 쓰는 것 같아. 사실 뷰티 시장이 요거 하나 때문에 남자 뷰티 시장은 좀 쉽지 않지. 요거 내 지갑인데 좀 많이 헐었지? 좀 상했지? 쓴 지 한 몇 년 된 것 같은데 사실 가죽 질이 그렇게 또 좋은 제품은 아닌 것 같아. 마르지엘라 이제 카드 지갑인데, 내가 이 카드 지갑을 좋아했던 이유는, 이거를 샀던 이유는 요런 뒤에 달려있는 체인이 좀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나는 사람들은, 남자들은 이거 되게 싫어하더라고, 이렇게 똑딱이 달린 거를. 근데 나는 내 취향이 조금 여성적인가, 난 똑딱이 달리고 이렇게 좋던데, 편하고. 그래서 나는 그래서 이걸 쓰고 있어. 다음은 어, 내가 평소에도 진짜 자주 쓰는 톰포드 선글라스야.
어, 이 선글라스는 그 투명테로 되어 있고 요 렌즈도 사실 좀 반투명한 렌즈야. 얘를 내가 가족들끼리 해외여행 갈 때 공항에서 샀던 것 같은데 젠틀몬스터나 그런 유명한 선글라스, 패션 선글라스 브랜드에서도 이런 디자인으로 되게 많이 나오지는 않아서 어, 이런 디자인 좀 특이한데 해가지고 톰포드 거네 하고 바로 사버렸거든, 공항에서. 진짜 자주 쓰고 있어, 이거는. 한번 써볼게. 이거 쓰면은 아, 뭔가 이렇게 말하면 되게 싫어할 것 같긴 한데 약간 리치한 느낌이 이렇게 드는 것 같아, 이거 쓰면. 어쨌든 그런 느낌이 든다. 그러니까 좀 고급스럽다. 그리고 다음은 어, 향수인데 이거는 메종 이십일 지라는 곳에서 어, 내가 직접 만든 향수야. 메종 이십일 지가 그 제작한 향수도 팔지만 직접 가가지고 향수 그 만드는 프로세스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그런 브랜드거든. 내가 좋아하는 향들을 다 내가 직접 골라가지고 넣어서 만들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되게 마음에 드는 향수고, 가을, 겨울쯤에 되게 많이 써. 봄, 가을, 겨울. 여름에 쓰기에는 조금 헤비한 것 같고, 향조를 설명을 하자면 어, top note는 이제 top이랑 미들은 은방울꽃 향이 나고 bottom은 cedarwood가 이제 들어있는데 그건 약간 우디한 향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더라도 내가 확실히 향들을 직접 골라보니까 우디한 향만 너무 많이 골라서 그 중에 고른 게 cedarwood였어. 은방울꽃이랑 cedarwood 말고 하나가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 그래서 그렇게 두 개만 설명할게. 아, 향 되게 좋아. 다음은 카메라인데 캐논의 지 세븐 엑스 마크 투라고 나온 지 조금 된 디에스엘알 카메라야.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디자인 작업을 할 때 디자이너가 쓰고 있는 카메라였거든. 디자이너랑 맨날 붙어 다니니까 디자이너가 나 막 사진도 많이 찍어주고 그랬었는데 이걸로 찍는 사진 느낌이 되게 좋은 거야. 그런 뭔가 하이엔드급 카메라는 아니라서 되게 뭔가 이질적인 느낌은 또 아니고, 그러니까 뭔가 핸드폰하고 그 되게 좋은 카메라의 중간 위치에 있는 느낌이라서 이걸로 가수분들 앨범 커버 같은 것들도 많이 했었고, 이 카메라 자체가 좀 조그마니까 똑딱이 카메라고 좀 들고 다니기 좀 portable하고 좋다고 해야 될까? 음. 이렇게 나는 그 플래시 켜고 찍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플래시 키면은 그 얼굴 윤곽을 뭔가 확 살려준다고 해야 되나? 그냥 찍는 것보다 훨씬 샤프하게 나와, 그 플래시를 키면. 그래서 나는 플래시 켜고 찍는 걸 되게 좋아해. 이걸로 보통 셀카를 찍진 않고, 왜냐 이거 셀카 찍기 좀 어려워. 이게 플립 스크린 되는구나. 찍어볼까?
셀카는 핸드폰으로 찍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리고 뭐 핸드폰. 핸드폰에 히스토리가 있는데 내가 이 핸드폰을 아이슬란드에서 샀어. 아이슬란드에서 왜 샀냐면 작년에 아이슬란드 여행하면서 내가 한번 그 너울성 파도에 휩쓸린 적이 있어. 내가 딱 뒤를 돈 순간에 너울성 파도가 나를 덮쳐서 막 들고 있던 가방이랑 나랑 그냥 한 번에 다 쓸려간 사건이 있었거든. 진짜 그때 죽을 뻔했었는데 대신에 가방 안에 들어있었던 뭐 카메라나 핸드폰 이런 것들이 뭐 다 죽은 거야. 그래서 친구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한 왕복 열 몇 시간을 운전을 해가지고 다시 수도로 가서 핸드폰을 산 그런 썰이 있는데 그 뭔가 추억이 있는 그런 핸드폰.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도 되게 많이 물어보던데 핸드폰 케이스는 수집미학이라는 브랜드에서 인사일런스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만든 어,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laughs> 에어팟 프로. 올해 오월에 미국에 갔을 때 당일 아침에 그 오후 네 시인가 비행기였는데 당일 아침에 짐 싸가지고 나갔거든. 그래서 뭔가 빼먹고 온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어폰이었는데 미국에 한 일주일 정도를 있는데 이어폰 없이 지내기가 조금 그렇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애플 매장에 가가지고 에어팟 프로 최신형을 샀었지. 이런 걸 이제 멍청 비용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래서 집에 에어팟 프로가 두 개가 있어. 내 가방에 있는 아이템들은 이게 다야. 어땠어, 궁금러들? 재밌었으려나? 어, <laughs> 모르겠네. 어쨌든 어, 혹시 마음에 들었거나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할게. 그리고 이제 내가 가져온 핫한 아이템들을 소개할 시간이야. 어, 궁금러들이 좋아할 만한 걸로 준비해봤는데 끝까지 지켜봐줘. 그럼 안녕.